어, 미국 대통령은 헌법상 두 번의 임기, 어, 사 년, 사 년 각각, 어, 이렇게 두 번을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일월 트럼프 대통령은 어, 두 번째 임기를 시작하였습니다. 대통령이 되고 나서 제일 먼저 단행한 것은 인재를 영입하는 것이었습니다. 자신의 옆에서 충실히 도왔던 사람들, 그리고 언론에 나와서 창과 방패의 역할을 했던 사람들을 주요 직책에 임명을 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모습은 현대사회에서뿐만이 아니라 고대 사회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한 나라가 멸망을 하거나 왕권이 바뀔 때 그 나라의 주요 인물들은 자신의 자리를 지키기가 어려웠습니다. 대부분 현직에서 물러나거나 좌천되거나 지방으로 전출되기도 하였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목숨을 잃는 숙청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비어있는 자리에 자신과 함께했던 사람들, 충성을 다했던 사람들, 목숨을 걸고 정복 전쟁에 참여했던 이들을 그 자리에 임명을 하게 되었습니다. 왕권이 바뀌고 주요 인재들을 바꾸는 이 과정은 국가의 질서와 안정을 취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재정비 작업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다니엘은 나라가 바뀌고 정권이 바뀌는데도 불구하고 권력의 중심에 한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능력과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육 장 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나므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다니엘이 다른 총리들과 고관들보다 훨씬 더 월등하게 뛰어났다라고 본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를 삼 절 앞에 있는 것처럼 마음이 민첩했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민첩하다라는 말은 어떤 것을 말하는 것일까요? 상황 판단도 잘하고 행동이 빠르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마음이 민첩하다라는 것은 원어적인 의미로는 뛰어난 영이 마음에 있다라는 뜻입니다. 이는 성령 하나님이 다니엘과 함께 했다라는 말입니다. 페르시아 제국의 그 어떤 인재들도 감히 따라올 수 없는 뛰어난 능력은 다니엘의 능력이 아니었습니다. 다니엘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능력을 부어주셨기 때문에 이루어낸 놀라운 결과였습니다. 눈에 보이는 사람의 역사는 변합니다. 나라도 바뀌고 정권도 바뀝니다. 권력은 이 사람으로부터 저 사람, 저 사람으로부터 다시 다른 사람으로 계속해서 옮겨가게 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움직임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변함없이 역사의 주인으로 일하십니다. 하나님이 여전히 역사의 한가운데서 주권을 가지시고 역사의 흐름을 계속해서 끌고 가십니다. 이 당시에 한가닥했던 거물급 인사들은 왜 다니엘만 총애를 받느냐 하고 분노하였습니다. 자신들을 제쳐들고 이미 망한 왕조의 고위 관료 출신을 최고의 자리에 앉힌다고 하니 그들은 불같이 화를 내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분노는 시기와 모함을 넘어서 다니엘을 죽여버릴 음모를 꾸미게 됩니다. 시기와 모함, 우리는 이 부분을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속담에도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같이 입사한 동료가 나보다 인정을 받아서 먼저 승진을 했을 때 겉으로는 축하해 주는 마음은 있지만 속으로 괜히 서운한 마음이 듭니다. 우리 자녀에 대해서 학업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쓴다고 말하지만 우리 자녀가 학업이 뒤처지면 왠지 모르게 어깨가 이렇게 되고 몸이 축 처지게 됩니다. 반대로 우리 자녀가 학업도 잘하고 학교 선생님들에게도 인정을 받게 되면 괜히 모르게 아우, 저는 아무것도 신경을 안 썼는데 그러네요. 저는 애들 공부하는 거 하나도 몰라요 라고 말은 하지만 어깨가 이렇게 딱 펴지는 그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모함은 어떻습니까? 모함도 우리가 살다 보면 받게 되는 부정적인 불편한 상황이기도 합니다. 내가 어떠한 일을 하지 않았는데, 혹은 나는 이렇게만 했는데 이 일이 확대되고 확대되고 확대되어 이만한 일이 되어서 나에게 다가올 때 불편하고 부정적인 마음이 내 마음에 심겨지게 됩니다. 모함이란 거짓된 것, 내가 하지 않은 것이 확대되어 나를 괴롭히는 상황인 것이죠. 그런데 이 모함이 만약 내 앞에서 이루어진다면, 누군가가 나한테 와서 이 부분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저렇게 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일처리를 이렇게 하십니까? 라고 말을 한다면, 그리고 그것이 내가 잘못한 것이 명백하다면 우리는 아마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아, 제가 그 부분은 미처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그건 제 실수입니다. 다음부터 그 부분을 더 면밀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그 문제가 일단락이 되어버립니다. 그런데 앞에서가 아니라 뒤에서 거짓 소문이 계속해서 일어나게 된다면 그 일은 우리가 감당하기 참으로 어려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나만 쏙 빼고 몇몇 사람들이 모여서 수근수근 거릴 때, 그리고 나만 쏙 빼놓고 비밀 카톡방을 만들어서 나에 대해서 부정적인 감정을 쏟아내 버릴 때, 이것은 우리를 굉장히 참기 어려운 상황으로 몰아가게 됩니다. 다니엘이 받았던 감정이 이와 같은 상황입니다. 시기와 모함, 그리고 이것이 확대되고 확대되어 자신을 죽이려는 음모가, 검은 음모가 그의 삶 가운데 다가오게 된 것이었습니다. 다니엘의 대적들은 다니엘을 모함하기 위해 제일 먼저 한 일은 다니엘의 뒷조사였습니다. 다니엘이 오랫동안 공직 생활을 하면서 있었던 그가 한 일에 대해서 거짓된 것은 없는지, 부정적으로 사람을 쓴 것은 아닌지, 뒤에서 돈을 받은 것은 아닌지 그런 것을 샅샅이 조사했습니다. 아마 사람들을 돈으로 사서 미행도 하고 염탐도 하고 부정직한 사생활이 없는지 캐냈을 것입니다. 그런데 모든 방법을 동원했어도 아무 허물을 찾지 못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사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 절, 사 절 여러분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총리들과 사 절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다니엘에게는 아무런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었다라는 것이죠. 다니엘은 탁월한 실력뿐만이 아니라 일관된, 지속된 정직한 성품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부패한 것이 없었습니다. 사 절 중간에 보시면 그가 충성되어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의 원어적인 의미는 신실하다, 믿을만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서뿐만이 아니라 사람 앞에서 신뢰할 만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헌신뿐만이 아니라 내면의 정직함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사람 앞에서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하나님 앞에서도 신실하고 사람들 앞에서도 신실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아니면 하나님 앞에서는 신실한데, 교회에 왔을 때는 신실한데 사람들 앞에 섰을 때는 다른 모습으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던 다니엘은 그렇게 대충대충 아무렇게나 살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사람을 속이지 않았고 앞에서 하는 말과 뒤에서 하는 말이 다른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신뢰감을 주고 평안과 안정감을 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독교 윤리 실천 운동이 실시나, 실시한 한국교회의 사회적 신뢰도라는 여론조사를 보면 국민 중 약 이십일 퍼센트만이 한국교회를 신뢰한다라고 대답하였습니다. 한국교회라 함은 기독교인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수치 안에는 기독교인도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에 한국교회에 대한 신뢰도는, 국민의 신뢰도는 상당히 낮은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더 안타까운 것은 이 수치가 최근 들어서 갑자기 미디어나 어떤 사건으로 인해서 이렇게 신뢰도가 낮아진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같은 기관에서 실시한 이천십삼 년 설문조사에서는 한국교회의 사회적 신뢰도가 십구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이천십삼 년도와 이천이십삼 년도를 비교해 보니 십 년간의 그 수치를 비교해 보니 약 이 퍼센트 정도만 신뢰도가 상승한 것입니다. 지난 십 년 동안 한국 교회가 기독교인이 그 신뢰도가, 그 신뢰도를 높이, 높여졌던 그 수치가 미미하게 이루어졌거나 사실상 정체된 상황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물론 교회와 기독교인의 신뢰도를 단순한 수치만으로 평가하고 분석하는 데는 한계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수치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분명하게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때 무엇보다 회복해야 할 것은 저 사람은 신뢰할 만한 사람이다, 믿을 만한 사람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한 단어로 요약한다면 좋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속이지 않고 거짓말하지 않고 맡은 바 일을 성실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지 않았던 일을, 내가 그 일을 안 한 일에 대해서 했다고 말하지 않는 것입니다. 앞에서 보이는 모습과 뒤에서 보이는 모습이 같고 사람들을 만났을 때 쉬어갈 수 있는 사람, 그늘이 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의 결단이, 이런 믿음의 삶의 태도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다니엘에게 아무런 결점을 잡아내지 못하자 여러 총리들과 관리들은 다니엘을 죽일 법안 하나를 제출합니다. 그것은 삼십 일 동안 모든 백성이 신적인 존재인 다리오 왕이 아닌 다른 어떤 신에게 기도하지 못한다라는 명령이었습니다. 이 법을 어기면 즉시 불경죄로 사자굴에 던져 넣자는 것이었죠.
사자굴, 우리가 어린 시절부터 들었던 내용입니다. 다니엘 하면 생각나는 세 가지 사건이 있습니다. 음식을 구별한 것, 그리고 불구덩이에 들어간 것, 사자굴에 들어간 것. 오늘 본문이 이제 사자굴에 대한 내용인데 이 사자굴에 들어가게 된 앞의 상황과 뒤의 상황을 살펴보는 것이 이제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그렇게 앞뒤를 살펴보지 않게 되면 음, 뭐 다니엘, 뭐 다니엘, 그치, 아는 얘기지, 다니엘 어렸을 때부터 들었던 얘기지 라고 하는 것으로 어, 말씀의 은혜와 어, 말씀의 은혜가 보물처럼 쏟아지는데 그것을 제대로 담아내지 못할 수 있습니다. 다니엘의 대적들이 내놓은 법안은, 법안은 다니엘을 타켓으로 한 법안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한결같이 전에 하던 대로 기도하였습니다. 그것이 육 장 십 절입니다. 육 장 십 절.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읽은 십 절에서 두 가지 키워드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내가 계속해서 예전에 하던 대로 계속해서 기도하면 죽는 것을 알고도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기억해야 될 키워드는 무엇이냐면 전에 하던 대로입니다. 이 두 가지 키워드가 사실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내가 기도하면, 내가 계속해서 예전에 해왔던 대로 하나님께 간구하면 난 죽는다. 그것을 알고도 계속해서 똑같이 지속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왔다라는 것입니다. 기도만 한 것이 아니라 십 절 하반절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 감사했다라는 것이죠. 다니엘의 이런 행동에 대한 결단은 마지막 순간에 한번 이름이나 남기고 죽자는 순교적 명예심 때문에 나온 행위가 아니었습니다. 자기의 생명을 위협하는 음모 속에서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최우선으로 한 믿음의 결단이었습니다. 다니엘의 기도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그분의 주권과 뜻을 신뢰하며 매일 지속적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신앙적인 친밀한 영적인 습관이었습니다. 우리에게는 어떤 지속적인 한결같은 신앙적인 습관이 있습니까?
다니엘이 했던 기도와 감사, 특별히 기도는 위기를 모면하거나 무엇을 얻기 위해서 했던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지금뿐만이 아니라 그 앞에서도 예전에 했던 그 기도는 하나님 이것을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저에게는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런 환경을 없애주십시오라는 그런 간구로 한정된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물론 하루에 세 번씩 그렇게 기도를 했으니 그런 요청들, 그런 간구들은 분명히 포함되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기도가 천편일률적으로 그렇게 흐르지 않았다라는 그 근거는 만약에 그가 그렇게 계속해서 기도했다면 모든 것을 잃어버릴 그 위기 앞에서, 목숨이 사라져버릴 그 위기 앞에서 기도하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생명을 위협받는 상황에서는 하나님 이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이것을 도와주십시오라는 것은 무용지물이 되어버립니다. 왜냐하면 죽어버리면, 현실적인 어떤 요청이나 간구에 대한 기도를 해버리면, 그것으로 천편일률적으로 기도가 흘렀다라면 죽어버리면 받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다니엘의 기도는 어떤 기도이냐? 하나님의 뜻에 대한 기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과 영적인 친밀한 교제를 하길 원했던 내용이 다니엘의 기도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이와 같은 기도가 되길 원합니다. 다니엘은 그렇게 기도할 때 창문을 열고 기도하였습니다. 목숨이 위태한 상황이니 창문을 닫고 기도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다니엘은 창문을 열고 활짝 열고 기도를 합니다. 합리화하고 적당히 살 수 있었음에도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상황이 이러니까, 환경이 이러니까 기도를 잠시 쉬자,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삼십 일만 기도를 안 하면 되니까 그러면 삼십 일은 기도를 잠시 멈추거나 아니면 소리를 내지 않고 그냥 마음속으로 기도를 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그렇게 하지 않고 그렇게 하지 않고 창문을 열고 여전히 동일하게 예전과 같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그렇게 기도하였습니다. 도대체 다니엘은 어떤 감사가 있었, 있었기에 그렇게 빠짐없이 기도하며 감사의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요?
잘 나가면, 하는 일마다 잘 풀리면 감사할 수 있습니다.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같은 경우는 학교 성적이 오르면 감사할 수 있습니다. 가지고 싶은 물건이 있었는데 예상치 못한 그 시기에 부모님이 짠 이벤트야, 선물이야 이렇게 해서 그것을 주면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내가 회사에서 연봉이 오르고 보너스 받고 하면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잘 나갈 때만, 잘 풀릴 때만 감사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니엘이 음식을 구별했을 때가 십 대였습니다. 다니엘은 그때뿐만이 아니라 다니엘 육 장에 와서 이미 노년에 흐른 노년의 시기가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세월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나이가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동일한 감사의 고백을 하였습니다. 자신이 상황이 바뀌고 또한 자신의 놓여있는 그 위치가 달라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심지어 자신이 생명을 위협받는 그 과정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감사하였습니다. 그의 감사의 고백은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가 내 아버지다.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여 주시고 나를 지키시고 인도하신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주셨다. 라는 감사의 고백이 있었습니다. 우리에게 이해하지 못하고 어려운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고난 앞에서 잠시 휘청거릴 수는 있지만 뒤로 완전히 넘어지지는 않습니다. 오뚜기처럼 뒤로 넘어진다 할지라도 다시금 일어날 수 있습니다. 어떤 이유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내 아버지시다. 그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돌보시고 이끄신다 라는 그와 같은 믿음의 고백으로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자신의 계획을 성취해 가십니다. 하나님께서 주도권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신자에게 있어서 실패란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실패라고 여겨지는 그 일도 하나님에게 있어서는 실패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를 여기까지 이끌어 주셨고 그 이후에도 이끄실 것이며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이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으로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한결같은 기도와 한결같은 감사가 우리의 입술로 고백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상황과 환경에 따라 어떨 때는 불같이 뜨거워지고 어떨 때는 갑자기 얼음보다 차갑게 그렇게 내려가는 것, 이것보다는 한결같이 한결같은 신앙의 모습을 가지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한결같다고 하니까, 동일하다고 하니까 이렇게 그러면 밑에서 밑부분에서 이렇게 쭉 계속 가야 되는가? 물론 이런 것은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밑에서 한결같은 게 아니라 높은 위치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상황과 환경과 상관없이 고점에서 높은 위치에서 한결같은 믿음의 모습을 우리가 계속해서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종종 우리 교회 성도들의 그 삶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기쁜 일도 있고 행복한 일도 있고 축하할 일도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나 안타까워서 어떻게 해야 되나, 얼마나 힘드실까라는 안타까움이 넘치는 그런 소식들도 듣게 됩니다. 그 소식을 듣게 되면, 그리고 그 소식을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성도가 듣게 되면 얼마나 낙심이 될까, 얼마나 절망감에 휩싸일까, 얼마나 깜깜한 상황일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이와 같은 어둠의 시간을 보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미소를 잃지 않으시고 주님을 의지하고 붙잡는 모습, 소망을 품는 성도들을 보면서 저도 많은 은혜가 됩니다. 기도하기 어려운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기도의 자리를 지키시는 성도님들, 예배의 자리를 지키기 어려운데 여러 가정의 일들과 여러 사업에 대한 문제, 분주한 여러 일로 예배의 자리를 지키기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결단하며 예배의 자리를 지키시는 성도분들을 뵙게 되면 제가 먼저 많은 은혜가 됩니다.
우리 가운데 이와 같은 한결같은 믿음의 모습들이 계속해서 자주 많이 일어나길 원합니다. 내 상황과 환경이 나를 어렵게 하지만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이끌고 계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을 붙잡는 한결같은 기도와 감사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길 소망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 모든 성도분들이 한 분 한 분이 하나님이 기억하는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